안녕하세요. 히아의 그림 이야기 히아입니다. 오늘은 이야 뽀로로다 뽀로로를 그려볼 겁니다. 먼저 흰 물감을 한번 쫙 뿌려줘서 바탕을 한번 깔아줍니다. 다음은 파란색 물감을 한 방울 떨어뜨려서 순식간에 문대줍니다. 바닥 부분도 살짝쿵 발라주고 설산과 구름을 생성해줍니다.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보기만 해도 추워지는 색깔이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캐릭터를 생성해줍니다. 근데 진짜 날씨가 이상하지 않나요? 뭔가 단단히 잘못된 것 같은데 분명 어렸을 땐 이 정도로 춥진 않았던 것 같거든요. 이 정도로 추웠으면 밖에 나가서 눈싸움을 할 수 있었을 리가 없어. 늙은 거라고요? 저만 늙은 거 아니잖아요. 아, 여러분, 사인펜은 물감이 마르고 나서 쓰셔야 합니다. 저도 알고 싶진 않았어요. 다음은 초록색과 갈색을 적당히 섞어서 거친 펜붓에 묻혀 나무를 만들어줍니다. 그 위에 흰색 물감으로 눈이 소복히 쌓인 걸 표현해주면 끝입니다. 사실 나무가 그리기 제일 쉬웠는데 누군가가 보더니 나무를 제일 잘 그렸대요. 나 울어. 그리고 대망의 캐릭터입니다. 벌써 엄청난 존재감이죠? 대두. 그릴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캐릭터는 그릴 게 못 되는 것 같습니다. 본래가 3D라서 입체감 있게 그려야 하고 조금만 틀려도 억울하게 생겨지기 때문이죠. 아, 그래도 괜찮아요. 여러분은 곧 잠드실 테니까 완성본을 못 보시겠죠. 좋았어. 비슷한 색깔이 쓰이는 곳에 다 발라주고 마르는 동안 이목구비를 그려줍니다. 아이는 목구밖에 없구나. 그리고 얼굴과 몸통을 칠해줍니다. 근데 칠하다가 깨달았어요. 얼굴에 밑그림을 괜히 그렸다. 아, 여러분, 아크릴 물감으로 색칠할 때는 말이죠. 처음부터 똑같은 색을 바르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어차피 덧칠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색감으로 대충 발라놓고 덧칠할 때만 신경 쓰면 됩니다. 그새 얼굴이 좀 더 하얘졌죠? 네, 덧칠할수록 색감이 쨍하게 올라옵니다. 귀찮게 말이죠. 배때기는 한 번 칠한 거고 얼굴은 두 번 칠한 건데 차이가 느껴지시죠? 그리고 모자도 또 또 만져주고 발도 만져주고 네, 그림자를 생성해줍니다. 보시는 분들은 재밌죠? 보는 거라 그래요. 발 사이도 야무지게 발라주고 얼굴도 깎아주고 틀린 것도 수정해주고 부리가 앞으로 튀어나왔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이 가장 밝아야 합니다. 사실 저도 보고 그리는 거라서. 그리고 또 덧칠입니다. 아유, 즐거워. 그래도 점차 색감이 그럴듯해지고 있어서 기쁩니다. 근데 모자를 몇 번 덧칠했더라. 배도 Baby one more time. 얼굴은 밑그림이 아예 사라졌네요. 젠장. 그리고 모자에 또 덧칠해주는데 입체감을 살려서 칠해줍니다. 그리고 아, 안돼! 당황하지 않고 지워줍니다. 쓱싹. 그리고 배를 몇 번째죠? 아무튼 칠해주고 주변도 흰색으로 말끔히 지워줍니다. 배경이 흰색이라 참 다행이에요. 그리고 다시 분노의 밑그림을 그리는 중입니다. 뽀로로의 정체성인 안경, 아, 고글을 그려줍니다. 아, 저는 말이죠. 원이 참 싫습니다. 그리기 귀찮아요. 그래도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래야죠. 어차피 덮일 거니까 첫 번째 칠은 대충 비슷한 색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칠할 때부터 조금 신중하게 색감을 조절해서 발라주면 된답니다. 아휴, 알겠어. 그리고 제가 계속 여기 그리다 저기 그리다 하는 건 마를 때까지 그냥 기다리기가 답답해서입니다. 별다른 이유는 없어요. 그리고 어린 친구분들이 뽀로로 모자에 피가 없어요. 왜 뽀로로가 옷을 안 입고 있어요? 라고 틱톡에 댓글이 많이 달렸었는데 저는 뽀로로가 옷을 입고 있는 걸 본 적이 없어서 몰랐거든요. 모자에 피는 또 뭐지 했는데 아마도 제 또래거나 그 위인 것 같은 어르신분들이 라떼는 뽀로로가 옷 따위 안 입고 있었다고 저한테 공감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시즌 1, 2에는 안 입고 있다가 시즌 3 때 모자를 바꾸고 옷을 입었더라고요. 그 이유가 원래 뽀로로는 다리가 없었는데 갑자기 다리를 만들려고 하면 너무 어색해서 옷을 입혔고 옷을 입히면서 다리가 생성됐고 그 김에 장갑도 만들어서 손을 만들었다고 하더군요. 지금까지 알쓸신잡이었습니다. 그 사이 꽤나 비슷해졌죠. 아니라고요?
너무해. 아, 뽀로로씨 그렇게 안 봤는데 엄청난 창조물이었어요. 지금은 눈알을 아주 신중하게 그리고 검정 물감 쓴 김에 이것저것을 손봐줍니다. 네, 지금은 없던 걸 추가시켜줬는데 사실 이 물감이 협찬받은 거라서 신경 꽤나 쓴 거거든요. 그래서 붓 하나 들고 있는 걸로 해봤습니다. 뽀로로는 파란색. 그리고 진짜 최종으로 여기저기를 손대주고 나면 끝입니다. 그리고 찐막으로 눈알 확대 수술 한 번만 하고 가까이서 보니까 지저분하네. 이상 뽀로로였고요. 동아연필의 딩동댕 아크릴 물감과 함께했습니다. 잠드세요. 안녕.